막시와 칠십.
샐리
어떤 어린 여자아이가 집에 혼자 있게 되었어요. 왠지 모르게 기분이 섬뜩해서 아, 엄마한테 전화나 걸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바로 전화를 걸게 되었죠. 여보세요? 엄마, 어디쯤이야? 언제 와? 그랬더니 엄마는 어, 엄마 지금 모임이라서 약간 늦을 것 같은데 집에 오빠 없니? 어, 어, 지금 오빠 없단 말이야. 그런데 그 다음에 엄마가 했던 말이 소름이었어요. 오빠 없다고? 근데 왜 이렇게 집이 시끄러워? 아, 무슨 소리야. 나 혼자 있는데. 에이, 무슨 소리야. 혼자 있는 게 아니구만. 친구들이랑 같이 있잖아. 엄마도 지금 친구들이 부른다. 일단 끊어. 툭. 그 여자아이는 너무 소름 끼쳤어요. 진짜 집에는 혼자밖에 없었거든요. 아, 대체 뭐가 시끄럽다는 거야. 엄마 주변이 시끄러우니까 당연히 시끄럽게 들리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이번엔 오빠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오빠 언제 와? 아, 지금 친구들이랑 있어. 아, 근데 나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집에 갈 것 같은데? 아, 알았어. 일단 빨리 와. 아, 근데 우리 엄마가 지금 이상한 소리 했단 말이야. 나 무서워. 아, 무슨 소리? 아니, 나 지금 집에 있는데 아, 자꾸 주변이 시끄럽다고 그러는 거야. 근데 오빠는 더욱더 소름 끼치는 소리를 하게 되었어요. 뭐? 시끄러운 거 아니었어? 너 지금 되게 시끄러워. 무슨 소리야? 오빠 나 지금 혼자 있다니까.
어떤 사람이 인터넷에서 괴담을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제목이 집에 나타나는 귀신 이란 글을 보게 된 거예요. 그걸 누르고 사진을 보게 되었죠. 근데 귀신이 너무 웃기게 생긴 거예요. 아니 무슨 귀신이 이렇게 생겼어? <laughs> 너무 웃겨. 그리고 댓글을 봤는데 다 크크크크크크 귀신 진짜 웃기게 생겼다. 아 너무 웃겨. 이런 댓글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댓글을 내리면서 같이 웃고 있다가 아주 소름 끼치는 댓글을 발견했어요. 이 귀신 사실 엄청 악질이다. 글 본문은 안 써있지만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비웃게 한 다음에 그 웃음소리 따라서 그 사람 집으로 가거든요. 그 자리에서 바로 웃음이 싹 멈춰버렸어요.
친구들끼리 어떤 골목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 주변엔 전부 다 주택들이 있었죠. 그런데 옆에 있는 친구 한 명이 야, 너 있잖아. 저기 보이는 저 집 알지? 저 집에다가 문숙아, 문숙아 몇 번만 부르면 내가 이만 원 줄게.
이만 원? 이게 웬 꽁돈인가 싶었어요. 이름만 몇 번 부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알겠다! 라고 바로 얘기하고 그 집으로 당당하게 걸어갔죠. 그리고 그 남자는 그 집 앞에서 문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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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섯 번을 부르게 되었죠. 그런데 갑자기 그 집 문이 활짝 열리면서 어떤 아저씨가 신문지에 돌돌 말린 무언가를 가지고 뛰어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그건 낫이었어요. 너무 놀라서 그 친구들과 남자는 미친 듯이 골목길을 빠져나왔죠. 아, 그런데 웬일인지 옆집에 어떤 사람까지 나와가지고 흉기를 들고 마구마구 뛰어나오는 거예요. 아니, 이름 몇 번 불렀다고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흉기를 들고 뛰어나온다고? 어쨌든 얼마 안 가서 깊은 풀숲이 났기 때문에 다행히 몸을 숨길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갑자기 친구한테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야, 너 어디야? 나 일단 숨어 있는데, 아, 대체 이 마을 사람들 왜 이러는 거야? 너 나한테 뭘 시킨 거냐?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야, 미안하다. 이렇게까지 나올 줄 몰랐는데 사실 그 집 있잖아. 너 혹시 군산 앞바다 여중생 토막살인 사건 알고 있냐? 여중생 토막살인 사건? 어, 사실 그 집이 그 여중생 집이야. 근데 사실 있잖아. 그 여중생이 집 밖으로 나오기 전날에 누군가가 그 여학생 이름을 집 앞에서 문숙아! 문숙아! 이러면서 불렀대. 근데 사실 그 여중생 왕따거든. 아무도 찾아올 사람이 없었어. 그런데 자기 이름을 부르니까 누군가 싶어서 부모님한테 허락받고 나갔는데 그 뒤로 실종된 다음에 토막살인으로 발견된 거야. 그런데 그 사실을 알고 있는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뛰쳐나올 줄은 몰랐지. 야, 미안하다. 이만 원은 보냈다. 지금부터 타임.
무요미 타임! 이 이야기는 윤은주님께서 댓글로 제보해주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어떤 부부가 있었어요. 이 부부는 아이를 너무 갖고 싶어 했죠. 하지만 무슨 이유에선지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병원에 가도 원인을 알 수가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길을 가다 수상한 상인을 발견했어요. 그런데 그 상인이 말을 거는 거예요. 당신 아이가 안 생겨서 고생하고 있지?
어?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아이가 생기는 법 당신은 알고 있죠? 알려주세요. 그러자 그 상인은 사과 하나를 내밀었어요. 이걸 먹으면 아이가 생길 거예요. 남자는 바로 아내에게 그 사과를 먹였죠. 하지만 사과가 워낙 맛이 없었던지라 아내는 반밖에 먹질 않았어요. 억지로 먹여보려 했지만 아, 너무 맛없어서 도저히 못 먹겠어. 반만 먹을래 하고 반도 간신히 먹게 되었죠. 그러고 아기가 태어났는데 너무 충격이었어요. 태어난 아기는 먹다 남은 사과 반쪽처럼 딱 반만 나왔거든요.